아직도 육전을 번거롭지 않고 맛있게 요리하는 게 힘드시나요? 육전을 번거롭지 않고 간단하게 맛있게 요리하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육전을 맛있게 요리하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육전을 번거롭게 하지 않고 간단하고 맛있게 요리하는 법을 문의하시는데요. 맛나요리가 시청자분들의 요구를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초보자도 그대로 따라 하시면 맛있는 육전이 완성됩니다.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꿀팁 받아가세요. 소고기 우둔살을 300g을 준비를 했는데요. 고기는 한 4mm 정도로 잘랐습니다. 너무 고기가 얇아도 안 되거든요. 키친타올을 깔아주고요. 이렇게 고기를 이렇게 핏물을 제거를 하는 거예요. 육전은 핏물만 잘 제거를 해주세요. 저는 이 육전에다가 또 가루를 먼저 입히거나 양념을 하지 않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핏물이 키친타올에 스며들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잠시 두고요. 그러면은 이제 육전에 옷을 입혀줄 반죽을 할 거예요. 청양고추를 넣어줄 건데요. 혹시라도 청양고추가 싫어하시면 청양고추 아예 안 넣으셔도 돼요. 청양고추를 아주 곱게 다져줄 거예요. 다지기에다가 다져도 좋아요. 제가 모든 요리를 할 때 가능한 한 저는 이제 씨를 털어내지 않고 그냥 하거든요. 왜냐하면 씨의 성분이 아주 좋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은 조금 이제 깔끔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씨를 털어내고 합니다. 제가 먼저 씨를 제거를 하고 썰었어야 되는데 또 잠시 또 이렇게 생각이 못 미쳐 가지고 조금 번거롭게 하지요. 네, 요거는 따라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 거는. 그러면 씨를 제거하는 쉬운 방법을 또 가르쳐 드릴게요. 청양고추는 3개를 준비했어요. 이렇게 반을 갈라주고요. 이렇게 차스푼으로 이렇게 훑어주면은 씨가 깔끔하게 또 이렇게 정리가 되어집니다. 청양고추를 가능한 한 여러 번 이렇게 좀 가늘게 갈라서 썰어주면 아주 좋아요. 네, 이렇게 다져주시면 됩니다. 아주 곱게 다져주세요. 다 다진 청양고추를 반죽할 볼에다가 넣어주세요. 부침용 쌀가루를 준비를 했어요. 부침용 쌀가루를 마트에서 파는데 요거를 한 컵의 분량을 넣어줘요. 만약에 부침용 쌀가루가 없다 이러면 집에 건식 쌀가루가 있으시면 쌀가루는 150을 넣어주고요. 전분가루는 50cc를 넣어주세요. 그렇게 해서 한 컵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소금이라든지 이러한 것들로도 양념을 해주시면 돼요. 이제 여기다가 생수를 한 컵의 분량을 넣어줍니다. 청주를 한 큰술을 넣어줘요. 고운 소금을 2분의 1 작은 술을 넣어줘요. 설탕을 1 작은 술만 넣어줘요. 제가 이거 반죽을 하는데 보니까 너무 조금 질어요. 그래서 쌀가루를, 부침용 쌀가루를 50cc만 더 넣어줄게요. 고기를 전혀 양념을 안 하거든요. 양념을 안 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참기름을 한 큰술을 넣어줘요. 이렇게 해서 이제 고기를 핏물을 빼놓은 거를 여기다 첨벙 담궈 가지고 육전을 할 거예요. 고기에다가 전혀 또 가루를 묻히지 않아요. 아주 쉽지요. 네, 볼까요? 이제 고기를 지금 핏물을 이렇게 딱 제거를 하는데 아직까지도 핏물이 조금 덜 제거가 됐어요. 그래서 더 키친타올로 꾹 눌러서 완전히 핏물을 쫙 제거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이제 핏물이 이제 완전히 제거가 된 것을 이렇게 반죽에다가 넣어줘요. 하나씩 꺼내기 쉽게끔 조금 키친타올이 좀 많이 들어가요. 네, 이제 이렇게 지금 옷을 반죽에다가 고기를 다 옷을 입혀놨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바로 굽기만 하면 돼요. 얼마나 쉬워요. 겉에 밀가루를 입히지 않고도 그냥 바로 하잖아요. 1차 예열을 하겠습니다. 팬을 사용할 때 제가 항상 1차 예열을 하지요. 왜냐하면 이게 스테인레스 후라이팬이기 때문에 예열을 잘 해줘야지 늘러붙지가 않아요. 계란 후라이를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요대로만 따라 하시면 정말 깔끔하고 건강한 전을 드실 수가 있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성질이 급해서 코팅되어 있는 팬을 많이 사용을 하시거든요. 코팅 후라이팬은 또 코팅이 벗겨지면 또 사야 되고 또 사야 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스텐 후라이팬은 한 개만 사면은 대물림이 될 수가 있어요. 한번 물방울을 떨어뜨려 볼게요. 지금 1분 됐거든요.
네, 이렇게 떨어뜨려 보면 물방울이 구슬 모양으로 생겨가지고 이렇게 또록또록또록 굴러다녀요. 이러면 1차 예열이 된 거예요. 이렇게 1차 예열이 된 거기 때문에 이제 이 상태에서 불을 낮춰주세요. 저는 약불로 다 지금 3단으로 낮췄거든요. 가스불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약불로 낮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식용유를 넣어주세요. 이제 코팅을 해줘요. 식용유로. 이렇게 해서 이제 전을 이제 부치면 됩니다. 약불로 해서 한 1분 정도 두면 돼요. 저는 지금 이제 제 인덕션으로 지금 3단에다 놓고 부칠 거예요. 반죽에다가 이제 고기를 넣어 놨잖아요. 네, 요게 잘 붙도록 해서 이게 반죽이 조금 질기 때문에 옷이 두껍지가 않아요. 그래서 좋아요. 이거는 고기는 동그랗게 저기 했는데 좀 길쭉 이렇게 하면 길쭉하게 되거든요. 네, 이렇게 놓아주면 돼요. 불이 세다 싶으면 불을 조금 더 줄여주고요. 제가 다른 전들은 많이 했었는데 육전 이번에 이제 처음 영상 올리거든요. 많은 분들이 맛나요리 육전 좀 올려주세요 했는데 또 다른 전들을 하다 보니까 기회가 안 돼서 제가 늘 이 육전을 하지를 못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또 이렇게 맛나게 육전을 올려드리니까요. 여러분도 요거 따라서 또 한번 해보세요. 정말 그 어떤 육전보다도 정말 맛있어요. 이번엔 또 이제 쌀가루를 가지고 하잖아요. 밀가루를 묻히지 않아도 껍질이 옷이 벗겨지지가 않아요. 항상 맛나요리의 꿀팁은 쉽고 간단하게 그리고 최고의 맛을 내는 것. 바로 맛나요리의 꿀팁이잖아요. 여러분들 이 꿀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어느새 다 붙여가는데요. 이 반죽은 지금 거의 안 남았어요. 네, 딱 떨어지게 지금 되었는데요. 요거 육전을 부칠 때 제가 조금 주의해야 될 사항을 좀 설명을 하면은요. 여기 위에 반죽이 꼬들꼬들하게 보면은 약간 뽀송뽀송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줄줄 흐르지 않는 그런 상태에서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세요. 지금 이렇게 질척질척하지가 않고 꼬들꼬들하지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뒤집어 주면 돼요. 꼬들꼬들하지 않은 상태에서 붙여주면 이렇게 반죽이 이게 줄줄 흘러버리거든요. 네, 이제 육전을 다 했는데요. 이제 육전이랑 또 곁들일 수 있는 소스를 만들게요. 오늘은 제가 소스를 경상도식으로 다 만들어 볼게요. 경상도에는 전을 먹을 때 초고추장에다가 전을 찍어 먹더라고요. 초고추장을 만드는데 고추장 한 큰술에다가 매실청을 넣어주세요. 한 큰술을 넣었는데요. 농도를 맞추면 돼요. 고추장이 좀 질다 싶으면 매실청이 좀 덜 들어갈 거고요. 또 고추장이 되다 싶으면 매실청이 더 들어가요.
너무 되면은 찍어서 먹기가 좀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매실청을 2큰술만 넣어줄게요. 고추장은 1큰술을 넣었고 그리고 매실청은 2큰술을 넣었어요. 매실청이 약간 달면서 새콤하잖아요. 그래서 식초와 설탕을 넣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 매실청으로다가 하면 소화도 잘 되고 하기 때문에 딱 좋아요. 너무 간단하고 너무 쉽지요. 여기다 깨소금만 약간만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정말 맛있는 소스가 완성이 되어졌어요. 육전이 이대로 먹기에는 좀 부담이 되잖아요. 크기가 커서. 그래서 육전을 좀 잘라서 세팅을 해줄게요. 한번 육전이 얼마나 잘 됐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한번 보세요. 아주 맛있겠지요. 일단은 그냥 먹어볼게요. 옷이 바삭바삭해요. 고기를 제가 재우지 않았잖아요. 또 소금을 뿌려주지도 않았잖아요. 그런데도 너무너무 맛있어요. 냄새도 안 나고 옷에다가 모든 것들을 다 넣어줬잖아요. 청주도 넣어주고 참기름도 넣어주고 그리고 소금도 넣어주고 했기 때문에 간도 딱 맞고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초고추장에다 찍으니까 어떤 기름의 느끼한 맛이 싹 사라지면서 담백한 그 맛이 너무 좋아요. 이게 육전이 다른 전에 비해서 또 하기 쉬워요. 동그랑땡보다 더 쉬워요. 아까 보셨잖아요. 제가 핏물을 제거만 해주면 돼요. 그리고 옷을 짜르르 흐르게, 물은 한 컵이고
부침용 쌀가루를 한 컵하고 50cc를 넣어줬잖아요.
옷이 두껍지도 않으면서 얇지도 않으면서 아주 딱 좋아요. 너무 옷이 두꺼우면 우리 보통 보면 닭튀김 시키면 옷이 엄청 두껍잖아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아주 최대한 얇게, 옷을 얇게 하면서 이렇게 구워주면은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오늘 육전을 밀가루 묻히지 않고 양념하지 않고 쉽게 맛있게 하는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